네, 13년도 20번 문제 보겠습니다. 고생대 지질계통을 간략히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A 같은 경우는 지금 캄브리아기, 오르도비스기에 쌓인 거니까 요거는 이제 조선누층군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C 같은 경우는 석탄기, 페름기에 걸쳐서 고생대 후기에 나타난 거니까 평안누층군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B 같은 경우는 실루리아기에만 나오는 거니까 회동리층 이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역 같은 경우 A의 지층은 속림변동과 대부 조산운동에 의해 교란되었다. 속림변동은 지금 고생대에서 중생기 넘어갈 때, 그 다음에 대부 조산운동은 중생기 때 일어나는 건데, 이제 앞선 뒤에 나온 이런 조산운동에 의해서 먼저 앞서 쌓였던 그런 퇴적층들이 이렇게 교란될 수 있죠. 그래서 맞는 표현. 그 다음에 니은 B의 회동리층은 코노돈트 화석에 의해서 시대가 결정됐다. 이것도 맞는 표현. 이거는 그냥 외워야 되는 코노돈트, 회동리층, 코노돈트, 실루리아기 이렇게 연결해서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디귿에서 C에서 석탄은 주로 페름기 지층에 매장되어 있다. 이거는 이제 페름기 중간에 이게 해성층에서 육성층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페름기 중간에 앞선 모든 때는 다 해성층, 그 다음에 그 중간층 이후에는 육성층, 그리고 그 기준은 이제 밤치층이라고 하는 층까지는 해성층, 그다음 밤치층 쌓인 다음에 이제 육지로 바뀌고 그 다음 쌓인 층은 이제 장성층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경계가 밤치랑 장성의 경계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답은 다 맞습니다. 5번입니다.